자도 엄청 고민스러워 하더라고. 대학 졸업하고. 현실적으로 대학 졸업해서 직장이 없단 말이에요. 없어요. 어쨌든 그래서 내가 설득을 했어요. 음.
남한으로 내려와 뒤늦게 공부를 시작했지만 떡하니 명문대에 들어간 철훈 씨. 하지만 취업은 쉽지 않았습니다.
사 학년 되니까 진짜 고민이 많이 생기더라고요. 막 내가 들어갈 수 있나? 들어가서 버틸 수 있나? 날 받아주나? 막 이런 고민이 많을 때 대학원으로 가. 에이, 우리나라 대학생들의 많이 유혹에 빠지잖아요. 근데 이 소위 말하는 이 부모 등골 브레이커죠, 이거. 어, 도저히 그건 아니다 싶더라고요.
처음엔 잠깐 아버지의 일을 돕다가 서울로 올라가려 했다는 철훈 씨. 하지만 아버지의 설득에 못 이겨 머구리 일까지 배우게 된 거죠. 부모님이 살고 있는 집 이 층이 현재 그의 보금자리입니다.
아, 집 정리 안 했는데.
이제야 혼자만의 시간. 그런데 뭘 보고 이렇게 좋아하나 했더니 한 여행가 찍은 사진입니다.
아, 일 끝나고 잠깐 와이프 사진 좀 보고 있어요. 여행 갔을 때 찍었던 것들. 네, 결혼했어요. 결혼한 지 일 년 됐어요. 네. 그렇죠. 완전 신혼이죠.
마냥 자유롭던 싱글 때와는 달리 둘이 되면서 서울로 돌아가는 게 더 쉽지 않아졌다고 합니다.
어, 자고 있어? 너 톤은 괜찮아? 입덧은?
네, 괜찮아요.
괜찮긴 해. 얼굴이 헬스칸데. 오빠 방금 운동하고 갔다 왔어? 아빠랑.
아빠 같이?
응.
왜 갑자기 <laughs> 같이 운동해요?
<laughs> 아빠가 나를 거의 반강제로 데려갔어.
입덧이 심해 친정에 가 있는 아내.
아무래도 걱정 좀 해요. 물에 들어가는 거, 바다 나가는 건 걱정 안 하는데 물에 들어가면 걱정해. 약간 들은 얘기가 있으니까.
요즘 부쩍 바다에 나가는 남편을 걱정한다는 아내. 머구리 일을 계속해야 할지 철훈 씨도 고민이 많습니다. 얼마 전부터는 본격적으로 베트남어 공부를 시작했는데요.
베트남 와이프가 베트남 사람이니까 처음에는 이제 그, 그 목적으로 이제 공부를 했는데 요즘은 좀, 좀 더, 좀 더 열심히 하는 이유가 앞으로 이제 베트남에 가서 사업을 해볼까. 이 와이프도 있고 이제 조금 있으면 이제 아이도 생기고 하는데 가장으로서 뭔가 좀, 음, 그래서 다른 계획도 세우고 있는 거예요.
공산국가에서 우리가 겨우 도망쳐왔는데 거기 또 공산국가로 또 간다는 게 말이 되냐 <laughs> 또 그렇게 이야기하는데 <laughs> 내 말이 올 수도 있고 내 말이 맞을 수도 있어요. 일은 이렇게 될 수도 있고 저렇게 될 수도 있으니까. 그렇지만 그게 기본적인 원칙이 그렇다. 당연히 같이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같이.
이거는 뭔가 그 부모 자녀로 이루어진 가족이 아니라 혁명적 그 사상을 같이 공유하는 동지적 관계 같아요.